자, 안녕하십니까 제자님들. 대수 일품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대수 일품 강의를 시작하도록 할게요. 쉬는 시간인데 제자님들이 너무 열심히 공부하는 모습이 좀 감동적이라서 저도 이제 빈 강의실 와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대수 일품 강의 20페이지 문제 풀 거죠? 20페이지 개념 강의 1부, 개념 강의 2부를 좀 보시고요. 모르는 건 질문하시고 그런 다음에 1번부터 이제 3번까지 푸는 영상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1번 볼게요. 1번. 1번을 봤더니 y는 이제 2분의 1 x-1 마이너스 3의 그래프가 지나지 않는 사분면은 그래프 개형 그리라는 얘기네요. 무슨 얘기냐면 일단은 여러분들 보고 y는 이제 2분의 1 x의 그래프를 그릴 수 있냐를 물어보는 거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간단하게 그리시면 될 거고요. Y는 뭐해서 2분의 1 x 이렇게 하시면 될 거고, 당연히 이제 뭐 0,1 이렇게 지나겠죠. 그런 다음에 y는 이제 점근선하고 이제 치역을 알려주는 거잖아요. 그래서 일단 점근선 표시를 해주면 더 편하죠. 뭐 이렇게 뭐 1만큼 x축으로 1만큼 갈 거고, 그 다음에 이제 y축으로 이제 마이너스 3만큼 이렇게 갈 거죠. 근데 모든 점들이 이런 식으로 다 이제 옆으로 가고 떨어질 거잖아요. 근데 제가 만약 이런 그래프만 그렸다고 치면 이 그래프가 이제 바로 이제 옆으로 이렇게 평행 이동한 그래프인 거잖아요. 점근선이 안 바뀌어요. 점근선이 여전히 그냥 x축이에요. 이 평행 이동만 있다면 점근선은 안 바뀌겠죠. 근데 이 뒤에 있게 이제 내려버렸으니까 이 상태에서 이 모든 점들을 요 상태에서 이 모든 점들을 이제 떨어뜨리는 거잖아요. 모든 점들을 이렇게 떨어뜨리는 거니까 이 점근선이 바뀌겠죠. 점근선이 이런 식으로 해서 y는 마이너스 3 이렇게 바뀌겠죠. 이 x축 자체, 이 점근선도 내려온다고 생각하면 편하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이런 그래프를 그릴 때 점근선을 이제 그런 식으로 해서 이제 y는 1이라고 했으니까 조금 더 밑으로 그릴까요? 이런 식으로 해서 y는 마이너스 3이 점근선이다. 이렇게 그려주면 좋죠. 점점 갖고 점선으로 그릴게요. 그냥 이렇게 이제 해주시면 된다 이거죠. 그런 다음에 이 0,1이 1, 마이너스 3을 했으니까 1, 마이너스 2가 되겠죠. 이렇게 1, 마이너스 2. 여기가 1, 마이너스 2. 이 정도에서 1, 마이너스 2 이렇게 되겠죠. 1만큼 가고 1 더해줬고 여기 마이너스 3만큼 이제 빼주니까 1, 마이너스 2가 되겠죠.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이제 요 점이 요 점으로 바뀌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편하게 이제 그리시면 되죠. 이런 식으로 그리시면 되겠죠. 근데 이쪽에서는 원래는 좀 더 급격하게 변하니까 이걸 굳이 찾을 필요는 없는데 만약 찾고 싶으면 x에 0을 대입하세요. x에 0을 대입하면 이런 거잖아요. 그러면 이거는 이제 2의 마이너스 1승 마이너스 1 마이너스 3 이렇게 되는 거니까 2의 1승 마이너스 3이니까 이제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마이너스 1이니까 뭐 요 정도 있다고 치면 여기서 이제 급격하게 이렇게 변하는 거잖아요. 이런 식으로 그리면 되죠. 뭐 안 지나는 건 이제 여기를 안 지나겠죠. 이거 이제 지워버려도 되죠, 이거? 여기를 안 지난다. 이제 그런 생각들을 이제 하실 수 있죠. 하다 보면 이게 좀 익숙해져요. 처음에는 좀 어려울 수 있는데 하다 보면 좀 익숙해집니다. 어쨌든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이런 이제 평행이동에서는 점근선이 안 바뀌죠. X축의 방향으로 평행이동하는 것은 y 때문에 점근선이 바뀐다 이거죠. 그래서 y가 점근선의 방정식이 되는 거죠. 치역은 당연히 y와 y는 마이너스 3보다 크거나 같겠죠. 이런 식으로 된다 이거죠. 자, 넘어가도록 할게요. 조금 더 잘 설명해주면 좋은데 이런 것들은 요 정도면 여러분들이 스스로 좀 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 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제가 만약 언젠가 이제 온라인에 좀 집중할 수 있는, 오프라인이 제 직업이고 제 먹고 사는 이제 부분이잖아요. 근데 온라인으로 만약 <laughs> 시간을 좀 더 투자할 수 있다면 조금 더 온라인에 집중을 해드리겠는데 그런 날이 올지 안 올지는 모르겠어요. 자, 어쨌든 02번 볼게요. 2번. Y는 이제 4x제곱의 그래프를 x축의 방향으로 m만큼, 그러니까 y는 평행이동하네. x축의 방향으로 m만큼이니까 x-m 이렇게 되겠죠? Y축의 방향으로 m만큼 이렇게 됐어요. 문제 읽으면서 했어요. y는 4x제곱의 그래프를 x축의 방향으로 m만큼, y축의 방향으로 m만큼 y가 되겠네요. Y가 있는데 y가 이거하고 똑같아요. Y하고 똑같은, y하고 이제 똑같대요. 뭐가 똑같냐면 y는 16 곱하기 2의 2x제곱 플러스 3의 그래프하고 똑같대요. 16 곱하기 2x 플러스 3하고 똑같대요. 네, m 플러스 n은 이거 풀기만 하면 되겠는데, y는 밑을 4로 바꿔주면 편하죠. 무슨 얘기냐면 이거 3은 뭐 건드실 필요 없고, 2의 2x제곱은 2의 제곱의 x인 거니까 여기 4의 x제곱 이렇게 바꿔주고 4의 제곱으로 이렇게 바꿔주면 이렇게 되겠죠. 그럼 y는 4의 x 플러스 2 플러스 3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러니까 n은 3이란 게 보이고요. N은 3이라는 게, n은 3이라는 게 보이고 y하고 y하고 똑같아야 될 거죠. x-m이 x 플러스 2하고 똑같아야 될 거니까 y는 볼 필요 없는 거죠. 그럼 마이너스 m이 2란 얘기니까 m은 마이너스 2가 되겠네요. 근데 뭘 구하라고 했나? m 플러스 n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두 개 더하면 1 되겠네요. 이런 식으로 풀면 되겠습니다. 넘어가도록 할게요. 3번을 봤더니 점근선의 방정식이 y는 마이너스 3이래요. 3번이 출제자가 점근선의 방정식이 y는 이제 마이너스 3이래요. 어떤 함수가? Y는 이제 3x-p 플러스 q. Y의 그래프가 점근선의 방정식이 y는 마이너스 3인 그래프가 요 그래프가 점근선의 방정식이 y는 마이너스 3이고 마이너스 1,0 2,k가 요 그래프 위의 점이래요. 이 그래프 위의 점이다. K의 값을 물어봤네요. 간단한 얘기네요. 왜 그러냐면 y가 점근선의 방정식을 나타내는 거니까 이렇게 하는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대입만 하면 되겠죠. 그러면 y에 0을 대입하면 x에 마이너스 1을 대입하면 3분의 마이너스 1 마이너스 p는 이렇게 되겠죠. Y에 0을 대입했고요. X에 마이너스 1을 대입했으니까 x에 마이너스 1이죠. 마이너스 1 마이너스 p. X에 마이너스 1을 대입했어요. y가 이제 하나 계산하면 될 거고요. 그런 계산을 통해서 y에 k를 집어넣는 얘기죠. Y는 k 3분의 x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 이렇게 된다 이거죠. 그럼 일단은 x에 2, 지금 뭐 하고 있나요? <laughs> 진짜 피곤했나봐요. 저 핑계죠, 핑계. Y에 k를 집어넣고 x에 2를 집어넣어야죠. x에 2 마이너스 p 마이너스 3 이렇게 되겠죠. 여기서 일단 p값을 알아내면 된다는 얘기잖아요. P값을. 그러면 3분의 마이너스 a 마이너스 p가 이항해버리면 3이니까 3의 1승이죠. 마이너스 a 마이너스 p가 1승인 거니까 여기로 가버리면 p가 일로 와버리면 마이너스 2가 되겠네. P가 마이너스 2니까 집어넣으면 3분의 2 플러스 p가 되겠네. 이렇게 3분의 2 플러스 p 이렇게 되겠네. 아, 근데 제가 또 웃긴 게 왜 웃겼냐면, 물론 이제 그 다음에 제가 지금 이게 2, k를 제가 2 마이너스 p잖아. 2 마이너스 p. 근데 p가 마이너스 2잖아요. P가 마이너스 2. 근데 2 플러스 p라고 해서 진짜 지쳤나봐요. P가 마이너스 2니까 여기다 마이너스 2 집어넣어야 되죠. 그럼 3의 4승 되겠네. 3의 4승. 그래서 2 마이너스 p에 p에 마이너스 2를 집어넣어야 되죠. 그럼 2 플러스에 3의 4승 되겠네. 그럼 k는 81 빼기 3에서 k는 78 이렇게 되겠네. 죄송합니다. 단순한 문제였는데 <laughs> 죄송해요. 이게 항상 좀 미안한 게 제자님들한테 있어요. 왜냐면 좀 연구하고 빨리 들어오면 이런 작은 실수도 안 하는데 그럴 시간은 없습니다. 하지만 제자님들 공부시키기 위해서 노력하는 모습이 있으니까 이쁘게 봐주십시오. 항상 노력하는 우리 제자님들 아끼고 사랑하고요. 노력하시는 거 압니다. 저도 노력하겠습니다. 자, 우리 제자님들 강의 듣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